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일요일 아침입니다. 예, 아우, 주말에는 저는 알, 알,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쉬는 날이 더 힘듭니다. 예, 저는 일 가는 날을 상당히 좋아합니다. 집에 있으면 바가지만 긁히고, 예, 일 가는 날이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자, 오늘은, 예, 이렇게 제가 또 두세 판 하겠습니다. 뭐, 아유, 뭐, 포트리스, 이 경기가 있으면 좋겠는데, 예, 경기가 없으니까 좀 깝깝하죠. 뭐, 이벤트라든가 경기라든가 뭐가 좀 있어야 되는데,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예. 예, 뭐, 콘텐츠도 콘텐츠지만, 뭐가 재미가, 요소가 할 게 좀 없지 않나. 뭐, 자체에서, 게임 속에서라도 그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, 예, 없습니다. 이, 피씨 반사돼 가지고, 아, 여기 좀 낫나요? 요리 좀 하겠습니다. 아, 집이라 가지고, 예. 아이고, 이거, 이거 잡았네요. 아, 제가 잡은 게 아니고 저희 편이 잡았습니다. 그래도 저희 편이 좀 하죠. 예, 요런 거야 뭐 간단하죠. 대가리 까기. 야, 이거 뭐 간단하게 이겼죠. 이게 때문에. 볼 것도 없습니다, 이거. 예, 한 판은 너무 쉽게 이겼습니다. 예, 저희 팬들이 잘해가지고, 예. 아, 아유, 여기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, 하면서 느끼는 건데, 이, 뭔가 주제가 확실하게 뚜렷하게 있어야 됩니다. 뭐, 뭐, 일상생활을 찍든가, 먹방을 찍든가, 도움되는 걸 찍든가, 이게 확실히 있어야지, 예, 이거,
애매하면 안 됩니다. 애매하면 안 돼요.
게임의 지금 한계성을 느낍니다. 이게, 물론 계속 도와주시는 분도 계신데, 왜냐하면, 이, 이제, 포트리스나, 뭐, 뭐, 그, 카 운전하는 거나, 뭐, 온플맨은 제가 후발주자죠. 그리고 저는 가난한 유튜브라 가지고 현질도 못하고 하니까, 예, 컨텐츠의 이 한계를 느낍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다양하게 지금 할 생각입니다. 이게. 예, 이래 가지고는 예, 아마추어에서 뭐 계속 아마추어에서만 남고 더 이상 발전이 없죠. 여기서 도약을 하려면 뭔가에 대한 확실한 분석과 확실한 노력하고 그 컨셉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이야 뭐 처음이야 뭐 어, 이렇게 뭐 아마추어 뭐 장난 비슷하게 이렇게 뭐 아, 다 아마추어다 뭐 뭐 이게 뭐 그 화가 확 나죠. 그렇지만 아마추어도 뭔가 컨셉이 확실히 있어야지. 예, 물론 뭐, 뭐 게임만 올려가지고도 뭐 될 수 있으면 좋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아마 힘들지 않나. 예. 이거 보니까 일 년 전, 이 년 전만 해도 전문 유튜버들도 이 포트리스에 많이 하시던 걸 보입니다. 근데 이제 포트리스 인기가 없어지고 하니까, 예, 이제 많이 안 하죠. 그러니까 유튜버들도 다 떠나가고, 대매치로 이제 아기, 아, 이제 그, 그냥 정식 유튜브도 아니고 좀 힘이 약한, 좀 그런 분들만 지금 요 포트리스 유튜브 활동을 하지. 왜냐하면 다른 게임은 지금 하면 이제 많이 그 좀 된지 되지 않습니까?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? 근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게임 자체는 포트리스도 참 매력적인데, 예, 이게 사람들이, 예, 뭐 솔직히 말해서 뭐 현, 현질도 많이 안 해도 되고 거의 안 해도 되고, 그리고 심심할 때 한 판 하면 시간도 잘 가지 않습니까?
어이, 잘 먹었냐?
예, 뭐 오 분 만에 끝나니까, 예, 그 뭐 크게 부담도 없고 참 좋기는 잘 만드는 게임인데, 아마 이게 이제 현질을 너무 안 하다 보니까 이게 회사가 힘들어서 못하는 것 같습니다.
아이, 나 불렀냐?
이게. 예, 회사가 힘들 수밖에 없죠. 예, 현질을 안, 안 하니까, 예. 아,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예. 예, 이승 가뿐하게 이승 하고, 예. 자, 삼성 도전합니다. 또 더 웃긴 거를 한 가지 이야기해 주겠습니다. 저는 우리나라에서 봐주는 사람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, 미국, 뭐 베트남, 뭐 인도, 뭐 파키스탄, 뭐 하여튼 해외에서 더 많이 봅니다. 제 수입상들도 해외에서 더 많이 봅니다. 제가 한국말로 하는데 해외에서 더 봅니다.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제가 요새 저 게임 말고 그냥 영상은 그 제목을 영어를 바꿉니다. 왜냐하면 해외 치중이 더 크니까 해외분들이 많이 보길래, 아, 그래가지고 제가 쇼츠는 일부러 뭐 자막도 없는 영상인데, 뭐, 어, 예, 해외에서 많이 보시니까 저거는 만들어놔면 분명히 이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이거는 될 거다. 제가 그래 판단하고 쇼츠 영상을 한 열 개, 스무 개 만들었습니다. 예, 올려라 또 한 다섯 개 올릴 건데, 예, 그냥 뭐, 그거는 만들어 놔면, 예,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예, 당장은 저 쇼츠가 많이 봐도 돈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예. 야, 요렇게 오늘 마무리 짓고요.
어이, 잘 먹었짱.
예, 여러분 좀, 여러분이 만들어준, 예, 그런 유튜브 아닙니까? 예, 구독 좀 많이 소개 좀 해주십시오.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